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저는 오늘 이 새해가 시작되는 첫날, 아, 솔로몬의 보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아, 지금 솔로몬이 보좌를 만들었는데 이 보좌를 만드는 그 재료가 이빨을 가지고 보좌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어떻게 이빨을 재료로 해서 보좌를 만들었을까, 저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이 이빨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날카로운 그 심판의 도구를 뜻합니다. 자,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 이름은 샬롬 또는 살렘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것인데, 자, 이 살렘이라고 하는 것은 완벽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완전 또는 평화, 아, 이러한 뜻인데요. 이 샬롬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사전에 보면은 팔천 번에 들어있습니다. 자, 이 팔천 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덟 번째 천년기를, 아, 가리키는 것인데, 이것은 이제 서기 삼천삼십 년도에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오면서 삼천삼십 년도부터는 완벽한 새 예루살렘의 시대가, 아, 시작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 완벽한 지혜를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약속하실 때 너 이전에도 너 이후에도 너와 같이 총명한 자가 일어남이 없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고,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통치하였을 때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뿐만 아니라 그 주변 국가들까지도 모두 다 완벽하게 평화로운 시대를 지냈다는 것을 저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웠냐면 그 시바 여왕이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솔로몬이 풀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운 문제들을 잔뜩 싸들고 와서 솔로몬이 과연 그 문제들을 풀 수 있는지 그 문제들을 테스트해 봤는데 솔로몬이 풀지 못했던 문제는 단 한 개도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솔로몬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인물인데요. 지금 이 완벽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자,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보시면 아버지의 완벽하심과 같이 너희들도 완벽하라 라고 말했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완전하게 완벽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솔로몬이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의 왕, 살렘, 평화의 도성의 왕인 솔로몬이 이빨을 재료로 해서 보좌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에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보좌라고 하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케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케세라고 하는 단어가 왜 굉장히 중요한가 하면 이 단어는 보좌를 뜻하기도 하고 동시에 보름달을 뜻합니다. 보름달. 자, 이 보름달이라고 하는 것은 잠언 칠 장 이십 절에 보시면은 남편께서 보름달이 뜰 때에 집에 돌아오신다라고 솔로몬이 비유서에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짜는 실제로 보름달이 뜨는 날에 재림하십니다. 이 내용은 출애굽한 날짜도 보름달이 뜨는 날, 가나안 땅에 도착했던 날도 역시 보름달이 뜨는 날이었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우리가 하늘 가나안 땅에 도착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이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으면서 여호수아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도착했던 날은 바로 보름달이 뜨던 아빕월 십오일 날 도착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는데 아빕이라고 하는 단어는 나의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나의 아버지 집이라고 하는 요 단어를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예루살렘에 가셔가지고 내가 유월절 기간에 나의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예수님께서 어, 대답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보좌라고 하는 것은 보름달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인데요. 솔로몬이 이 내용을 다 익히 알았기 때문에 자기의 보좌를 만들 때 이빨을 가지고 보좌를 만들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인데, 자, 여기에 큰 보좌. 자, 여기에 크다라고 하는 것은 가도르라고 하는 뜻입니다. 가돌. 자, 가돌이라고 하는 요 단어는 여호와의 큰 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또 크고 두려운 광야, 신명기서 일 장에 보면 크고 두려운 광야가 나오는데, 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양육이라고 하는 단어와 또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육한다라고 하는 것은 큰 자가 된다라고 하는 뜻인데, 솔로몬이 이빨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큰 보좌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이 단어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보좌를 만들었는데 보좌에 등받이가 있죠. 등받이의 꼭대기는 둥글게 동그랗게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보좌의 등, 이 등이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실 때 너 이후에도 너와 같은 지혜로운 자가 일어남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어, 히브리어 concordance 번호로 삼백십 번인데요. 이것은 애프터를 뜻합니다. 애프터. 다시 말해서 이 지구 역사의 끝에, 그 끝에 꼭대기, 가장 우두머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둥글게, 이거는 보름달을 가리키는 건데, 보름달이 뜰 때에 예수님께서 그 보좌에 앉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제 여기에 들어있는 것인데요.
아, 지금 이 보좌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보름달이 뜨는 날이고, 이 보름달이 뜨는 날을 성경은 큰 날이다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 보름달이 뜨는 그 날이 바로 큰 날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름달, 이 큰 날, 이 보좌를 만든 재료가 이빨인데 이 이빨은 심판을 나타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분의 심판의 도구는 결국은 보름달 속에 감추어져 있는 새 언약, 피의 언약을 가지고 결국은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 계시록에 가면 백보좌 심판이 나오는데요. 이 백보좌 심판을 할 때 철막대기, 홀, 홀이 나오죠. 이 홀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에도 보시면 야곱 집에서 한 별을 일으킬 것이고 한 홀이 나올 것인데 그 홀이 바로 철막대기, 철막대기를 가리키는데요. 이 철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도끼, 도끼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는 천이백칠십인데 이 천이백칠십 일 동안에 이제 마흔두 달 동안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 마흔두 달의 대환란 기간을 나타내고요. 그리고 이 철 막대기는 아빕월 십오 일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이 아빕월 십오 일이 어, 새 언약, 피의 언약의 바로 이것이 표징입니다. 표징. 자, 아빕월 십오 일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마의 표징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마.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은 육백십삼 가지의 하나님의 계명이 나오는데 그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제정된 계명은 아빕월 십오 일밖에 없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히브리서에서, 어, 히브리서에 보시면 이렇게 말했죠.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느니라. 아, 그게 거기 있나요? 예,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는데요. 피로 말미암아 거의 모든 물건들이 다 정결하게 된다, 거룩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대제사장이 피 없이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죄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아빕월 십오 일 요 큰 안식일에 대해서만 하나님께서는 이마의 표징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토요일 안식일은요, 이마의 표징이 아닙니다.
이 토요일 안식일에 대한 계명을 읽어보시면 여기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빕월 십오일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제정된 안식일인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의 이 아빕월 십오일이 이제 십자가의 기념비로서 제정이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기록한 대로 유일무이한 피의 계명은 아빕월 십오일이다라고 제가 여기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요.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참된 남은 무리는요, 지금 이 하나님의 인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을 깨닫지 못하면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핵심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것인데, 저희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제정된 새 언약의 표, 이마의 표징이 바로 아빕월 십오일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이 보좌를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솔로몬의 보좌를 이렇게 제가, 어, 사진을 제가 퍼왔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대로 여러분 이 보좌가 있는데 보좌 양쪽에는 사자가 있습니다. 자, 이 사자 두 마리는 결국은 두 증인을 가리키는 것인데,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보좌 꼭대기, 뒤에 등받이 꼭대기에 둥, 동그랗게 돼 있죠. 이것이 결국은 보름달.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세, 케세라고 하는 단어는 보름달을 뜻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보좌를 뜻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솔로몬이 이 보좌를 만들 때, 아, 예수님께서 그분의 통치, 재림하시는 날짜는 결국은 보름달이 뜨는 날에 재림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보좌 자체 속에다가 보름달을 넣어 놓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름달이 케세거든요. 그래서 보좌는 예수님께서 보름달이 뜰 때 보좌에 앉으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이 보좌를 만든 재료는 이빨. 자, 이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히브리어로 쉰인데요. 이 쉰이라고 하는 것은 한글 성경에서 보면 센. 자, 센과 또 미스바. 자, 지금 우리 미스바와 센 사이에다가 돌을 세워놓고 그 돌의 이름을 에벤 에셀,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미스바라고 하는 것은 망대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센이라고 하는 것은 이빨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거는 이제 심판을 나타내는데요. 이것이 뭐냐면 여러분께서 이 미스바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시면 여기에도 굉장히 영적이, 영적으로 깊은 교훈이 있는데, 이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우레소리를 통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제 미스바와 센 사이에다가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자, 미스바는 망대. 이것은 예언의 말씀. 망대는 미, 이 망을 보는 거, 파수꾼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예언을 가리킵니다. 예언. 그 예언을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면서 이빨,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될 때, 그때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들을 도우셨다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것을 말하는 것인데, 우레소리를 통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무찔렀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 우레라고 하는 것은 보좌에서 나오는 소리가 우레거든요. 계시록 사 장에 보시면은 보좌에서 하나님의 우레소리가 나오고 또 뇌성이 들리고 또 음성이 들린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의 음성을 가리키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음성을 통해서 우리들을 구원하신다. 우리들을 블레셋 사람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건져내신다 라고 하는 어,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자, 지금 이 내용은 어, 자, 이게 여러분 여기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어, 성도들이 십자가를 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성도들의 장례식인데요. 자, 베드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그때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바요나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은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다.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겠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베드로를 굉장히 축복하셨는데요. 베드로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그 시점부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에 대하여 그들에게 가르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이 중요한데요. 이것이 무슨 뜻인가 하면 이 말세에 하나님의 참된 남은 백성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고백하게 되는데, 그걸 고백하게 되면 그때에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됩니다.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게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 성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십자가의 고난을 겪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됩니다. 자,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이 뜻은요. 자, 지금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의 친아버지라고 주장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되다고 주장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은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본체의 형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진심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지 아니하면 저희가 이 세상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오 절에 보면 그 말씀이 있는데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어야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우리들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배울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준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칠 장에도 보면 같은 내용이 있는데요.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이게 될 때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가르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갈릴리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 둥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칠 장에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들을 때, 자, 이 모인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개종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개종, convert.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 이스라엘에 보면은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 밑에 사해가 있죠. 사해. 자, 사해는 아래, 아래에, 아래에 위치한 못이고 아랫못. 이거는 윗못입니다. 윗못. 갈릴리 호수 위에는, 어, 변화산, 여기에 그 헤르몬산이 있죠. 헤르몬산은 성령의 은혜를 가리키는데, 이 갈릴리 호수 윗못에서 마셔야 우리가 진리를 올바로 깨달을 수 있는데요. 예수님도 갈릴리 사람이었고 나사렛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의 사람들이 모-, 제자들이 모일 때라고 하는 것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이 둥근 보름달의 진리, 보름달의 보좌, 하나님의 심판의 진리, 그리고 이마의 표, 하나님의 인의 그 진리, 새 언약의 표를 깨닫게 되어서 사람들이 갈릴리에 모이게 될 때, 갈릴리에 개종하여서 이 하나님의 참된 진리로 모여들게 될 때, 그렇게 모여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가르치신다라고 말했는데, 지금 마태복음 십육 장이나 마태복음 십칠 장이나 같은 얘기거든요. 마태복음 십육 장은 바요나, 요나의 아들이 되었을 때 그때의 비로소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이고, 이 밑에 것은 갈릴리의 둥근 보름달의 기별에 사람들이 모여들게 될 때 그때부터 십자가의 고난을 가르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칠 장과 마태복음 십육 장은요, 여러분께서 자세하게 읽어보시면요, 같은 얘기예요. 자, 우리 열왕기하 십팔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윗못, 윗못 세탁자.
세탁자의 큰 길. 자, 세탁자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빨래를 해가지고 우리들의 몸을, 우리들의 존재를 깨끗하게 씻어내신다, 표백하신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자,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윗못이죠. 위에 있는 못이거든요. 사해는 아랫못이고, 사해는 이 멸망을 나타내는 것이고, 윗못은 구원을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윗못 큰 길, 이 큰 길은 이것은 큰 안식일을 가리키는 것인데, 여, 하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큰 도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락방, 윗방, 위에 있는 큰 방, 이거 마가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데요. 여러분께서 원어를 보시면 위에 위치한 윗방, 큰 다락방을 요거 말하는데, 이것도 지금 이제 제자들이 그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했던 그 공간을 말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먹이시는 공간은 윗방입니다. 윗방, 윗못. 그리고 큰, 큰 안식일, 큰 안식일에 속해 있는 기별을 우리에게 먹여주시는데, 이 위에 있는 큰 다락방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새 언약을 발표하셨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너희가 이 떡과 이 포도즙을 먹으면 너희들은 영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는데요. 지금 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제정된 새 언약, 이것이 바로 어, 구속의 기별의 핵심, 새 언약의 핵심입니다. 자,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지금 어, 두서없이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지금 솔로몬이 이빨을 가지고 자기의 보좌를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지막 때 백보좌 심판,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석 앞에 선다라고 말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석 앞에 서서 우리가 어떠한 결정을 받을 것인지가 중요한데요. 이 보좌의 심판석 앞에 설 때 그 보좌 자체가 가리키는 것이 뭐냐면 보름달이라고 하는 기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름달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철막대기는 바로 아빕월 십오일의 기별입니다. 새 언약. 그래서 아빕월 십오일이 이마의 표징이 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은 아빕월 십오일이 너희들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져야 너희들이 심판을 통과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 끝에 왔습니다. 저희가 이 새 언약의 핵심의 기별을 깨닫지 못하면 저희들은 결국은 짐승의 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요나의 표적, 바요나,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 이 삼낮삼밤 땅속에서를 여러분께서 깨닫지 못하면은요, 여러분께서 결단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베드로와 같이 바요나, 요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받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확실하게 이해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되어야 여러분께서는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고 여러분께서 이천삼십 년도에 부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셔서 이제 잔치를 베푸시는데 이 잔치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확실하게 깨닫고 값비싼 향유의 기름을 여러분의 몸에 바름으로 말미암아 이천이십육 년도에 있게 되는 성도들의 장례식을 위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준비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어, 기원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